갔어. 왜... 나 빡겜 해도 되지. 멘안치고 그냥 라운이 얼굴이 웃겨. 이웨야. 난 네가 오기 단게 웃겨. 아니, 이거 웃는게웃 너무... 근데... 아니, 웃을 때 <laughs> 너무 웃을 때 너무 여감 맞아. 나. 나 죽었지 야, 그럼 누가 라운이 어디 있어? 나핑크색 왔어요. 저핑크색 왔어요. 끝판왕 매출입니다. 떨어지세요. 제발 떨어져. 왜? 그냥, 뉴라운은 하는 거 왜? 아하는거는거아니야좋아하좋는좋겠지는거좋하는거 좋아하는 거좋아는거좋아하야하는거 좋아하는

진짜? 예, 아, 어, 레알로 아, 어, 넘버스 응. 어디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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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동맹했잖아 맞네 니가 떨어지면 야, 야! 야! 언니, 아무리, 아니, 당 아니, 야나는 길에는 나는... 아, 좀 조용히 해나는바라 아, 조용히 해, 나 얘들아, 그럼 너네 얼굴 언제 할 거야? 우리 얼안 야야, 이 아, 근데 나는

아, 제발 나야라. 떨어져줘. 제발, 제발, 제발. 나해라, 우리 동맹, 괜찮지? <laughs> 어, 나쁜 마음을 먹었더니, 통과했어. 할수 있어. 아, 통과 했어. 할수 있어. 오케이. 나해라, 제발 떨어지면. 떨어지면 더 길어지지.

어, 유진아 나 그러다가 떨어져 음... 아나이두 번째 외출이